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1절에서 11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가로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느냐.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전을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의 마지막 결론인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사건이 이제 시작되는 시점에 와 있어요. 1, 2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1, 2절을 시작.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유월절과 무교절이 이제 이틀 정도 남았다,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거든요. 이틀 정도. 이스라엘은 유월절을 하루 동안 지키고요. 바로 이어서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켜요. 유월절에는 아무것도 챙기지 못하고 출애굽했던 그 자신들의 조상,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들의 조상을 이렇게 기억하면서 누룩이 들어있지 않은 빵을 7일 동안 먹으면서 무교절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과 무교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애굽에서 노예 생활이 해방된 사건을 8일 동안 기념하는 축제인 동시에 굉장히 큰 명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상으로 이제 이틀이 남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에 십자가를 지시게 되거든요. 그 십자가를 지시는데 그것도 이틀 정도 안 남았다라는 것을 이제 암시해 주고 있는 대목이죠. 말씀을 자세히 보면 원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생각에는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협하는 이 예수님을 어떻게든 빨리 죽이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생각해 보니까 민란이 일어날 것 같은 걱정이 들었던 거죠. 민란이 일어날 것 걱정이 되니까 그들이 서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명절 이후에 이 일을 행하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걸 보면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사내들이 공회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야, 이거 우리가 예수님을 죽이고 싶지만 만약에 죽이게 되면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민란을 일으켜서 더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그런 걱정을 했다라는 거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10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내부자 한 사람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을 은밀히 찾아가서 소동이 일어나지 않게 예수님을 자기가 넘겨주겠다 이렇게 이제 약속을 하죠. 여러분 10절과 11절 읽어볼까요? 10절과 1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며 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오늘 말씀에 보면 마가가 자기가 이제 글을 쓸 때 자주 쓰는 표현 기법이 뭐냐면 샌드위치 이 구조거든요. 또 한번 이렇게 샌드위치 구조를 사용을 해요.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하는 자들, 대제사장들과 이제 서기관들이겠죠. 그들과 또 예수님을 팔아 넘기려고 하는 가룟 유다, 비슷한 사람들이죠. 비슷한 사람들인데 그 사이에 예수님께 전부를 드리고 싶어하는 한 여인의 이야기를 끼워놔요. 꼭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서 문학적 기법을 사용해서 그 사건이 이렇게 확 드러나게끔 이 마가가 그렇게 사용을 하는데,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자부하던 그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돈 거래를 하고 있지만 이 이름 모를 한 여인은 아주 값비싼 향유로 자신의 사랑을 낭비하듯이 예수님께 쏟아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전부를 갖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즉 장례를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보고 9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어디서든지 이 여인이 행한 이 사건, 이 일, 이것이 함께 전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대단한 말씀 아닌가요? 예수님이 전해지는 곳곳마다 이 여인이 한 일이 같이 전달될 거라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일이나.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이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무슨 이유로 이 여인이 한 일이 복음 전해지는 곳에 함께 전해진다고 말씀하셨을까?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여인의 모습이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그 모습과 너무 닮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즉 이 여인의 모습이 정말 복음이라는 것을 진심으로 아는 그런 사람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복음과 함께 이 여인의 아름다운 일이 가는 곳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전해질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즉 복음의 삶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이 여인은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들일까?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 이 여인을 한번 보세요. 이 여인은요, 예수님을 처음 만난 사람이 아니에요. 이 여인은 이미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 전에. 어떻게 만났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이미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고 그녀의 삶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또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로 결단한 그런 여인이 틀림이 없습니다. 왜 이유냐면 그 여인이 장례를 준비했다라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여인은 그동안 예수님께서 짬짬이 당신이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된다, 고난을 받아야 된다, 당신이 죽을 거다, 이 세상을 위해서 죽을 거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할 거다. 여러분, 이 얘기를 지금 마가복음 우리가 14장까지 오면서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짬짬이 하셨어요. 특별히 제자들에게 또 예수님과 함께 했던 많은 사람들에게 그 얘기를 계속했어요. 계속했습니다. 마가복음 우리가 1장부터 쭉 읽다 보면 안 한 적이 없어요. 시간 날 때마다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당신이 왜 십자가를 져야 하는지, 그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세상을 구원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계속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제자들이 새겨들었을까요? 안 새겨들었을까요? 잘 안 새겨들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당신이 온 분명한 목적을 얘기를 했지만 사람들은 잘 듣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여인만큼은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죽음이 아, 이제 가까이 왔구나, 이런 것을 직감적으로 어떤 믿음의 감각으로 이 여인은 그걸 깨달았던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에 대해 이야기할 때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었어요. 오히려 그 순간에 슬퍼하기보다는 자신들의 이익과 욕망을 내세웠지만, 여러분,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 하나도 잊지 않고 그것을 마음에 새겼다라는 겁니다. 아마도 이 여인은 이제까지 살면서 그 누구에게도 받지 못했던 사람 대접을 예수님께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께 사랑을 받았어요. 그 은혜를 마음속에 간직했던 사람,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 여인이에요. 그녀는 늘 마음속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해주고 버림받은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나 같은 사람도 구원받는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소망을 주신 그 예수님이 너무 고마웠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사랑하는 예수님이 베다니 시몬의 집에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생각해 볼 때도 뭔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죽음이 곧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믿음의 직감이 이 여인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빨리 만나고 싶었어요. 그 시몬 베다니 집에 가서. 그런데 빈손으로 갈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받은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 받은 사랑을 자신도 어떻게든 표현하고 싶은 마음이 이 여인이 들었던 것 같아요. 결국 그녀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값이 나가고 전부였던 옥합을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그 옥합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더욱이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이 땅의 사람들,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시면서 당신의 생명까지도 전부를 주시기로 하신 것처럼 이 여인도 그동안 사랑받고 받은 사랑의 은혜를 갖고 싶은 마음으로 자신의 전부를 드리기로 결단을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복음을 아는 자, 구원받고 사랑받은 자녀의 모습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받고 끝! 그것이 아니라 사랑받고 그 사랑이 너무 감동되고 고맙고 그래서 그 사랑을 자신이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흘려보내는 것, 또 은혜를 받고 은혜를 갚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이 여인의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랑받잖아요. 또 그 사랑받은 걸 깨닫잖아요. 그럼 우리 또한 사랑하는 것이 쉬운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결국 이 여인을 움직일 수 있었던 힘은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로 하여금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제공해 줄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아 구원을 깨달았다면 우리 또한 그 사랑에 힘입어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다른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가능해요. 왜? 사랑의 힘이 그렇게 만들어요, 우리를. 오늘 말씀은 두 가지의 삶을 보여줘요. 한 부류는 자신의 욕망을 이기지 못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에게 불만을 갖고 피해도 주고 심지어 죽일 계획도 세웁니다. 서로 편을 나누고 다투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 자신의 이익이라면 진리도 거부하는 사람들. 이처럼 사랑이 없는 곳에는요, 모함과 계략과 음모와 배신 그리고 살인만이 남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을 포기하는 순간 우리는 지옥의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게 사랑이에요. 사랑. 반대로 또 한 사람은요, 자신의 삶을 움직이는 힘이 사랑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기꺼이 헌신하고 기꺼이 자신의 전부를 다 내어주면서 자신이 받은 은혜, 자신이 받은 사랑을 표현하고 싶은, 손해도 낮아짐도 무시당해도 뭐 그런 것이 그렇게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충분한 사랑을 받았다는 걸 이 여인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실이 가난하고 고난 가운데 있어도 절망 속에서도 사랑 안에서는 두려움 없이 희망의 빛을 바라볼 수 있는 소망이 이 여인에게 생겨난 거예요. 저는 이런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항상 이제 한국에서 이제 목회를 했을 때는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 정도를 꼭 고향 친구들을 만나요. 제 고향이 강원도 화천인데 화천에서 시골에서 이제 서울에 학교를 와서 서울에서 학교 생활을 하고 지금은 이제 50이 다 넘었으니까 어떤 적당한 회사에, 큰 회사에 또 이렇게 임원으로도 있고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친구들이 한 5명 되는데 꼭 한 달에 한 번 정도나 두 달에 한 번 정도 만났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5년 전에 캄보디아 갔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잘 못 만나다가 한국에 돌아올 때마다 이제 짬짬이 만났는데, 요번에도 이제 제가 한국에 있으니까 친구들이 저를 부르는 호칭이 이목이라고 불러요. 이목, 이목 이렇게 부르는데 믿지 않는 친구들이 이목 왔으니까 한번 만나자. 그래서 이제 한번 만났어요. 그래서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다 이제 뭐 믿지 않는 친구들이죠. 그 중에는 이제 어렸을 때 교회를 같이 다니다가 지금은 이제 교회를 안 나가고 직분은 집사님이에요. 직분은 집사님인데 교회를 안 나가는 그런 친구도 있고 다 50이 넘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성공했어요. 근데 같이 이제 6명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야기의 화두가 뭔지 아십니까? 외로움이었어요. 외로움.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성공했고 자녀들도 이제 대학에 이제 잘 가고 뭐 다 연고대 서울대 갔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근데 그 친구들이 느끼는 게 어떤 감정이냐면 외로움이야. 이 믿지 않는 친구들이 집에 가서도 자기하고 얘기해 줄 사람이 없고 그동안 50을 넘게 살아오면서 또 가정을 꾸려서 20년 넘게 결혼 생활을 하면서 자기가 집에서 설 자리가 없다라는 어떤 그런 외로움을 다 느끼는 거예요. 다. 그 친구들이 얘기하는데. 갑자기 저한테 물어봐요. 이목은 안 외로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외로울까요? 안 외로울까요? 안 외롭죠. 그래서 제가 대답했습니다. 뭐라고 대답했냐면 우선은 너희들의 삶과 내 삶에 좀 다른 것 같다. 그렇게 접근하면 안 되는 것 같다. 좀 다른 것 같은데, 왜냐하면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고 우선은 너희들은 예수를 믿지 않고 나는 죽음 이후에 삶이 있다고 믿는 사람이고 너희들은 그거에 대해서 아직 모르는 사람이고, 그리고 나는 목사고 너희는 그냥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또 나는 캄보디아에 있는 사람이고 너희들은 한국이라는 잘 사는 나라에 있는 사람이고, 여러 환경이 다르지만 우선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나는 외롭지는 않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랑하면서 살아갈 사람이 나에게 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준 캄보디아에서 사랑하며 살아가게 할 그 사람들을 나한테 맡겨줬고, 한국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줄로 지어진 교회 구역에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됐고, 그분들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서 평강하도록 이 땅에서 그분들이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도록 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그렇게 외롭지 않은 것 같다. 그러니 너희들도 가족을 사랑하는 것, 다 가족을 사랑하잖아요. 그죠? 그 가족에만 사랑하는 것에만 머물지 말고 조금 그 가족을 사랑하는 사랑을 조금 좀 시선을 좀 돌려서 너희들이 갖고 있는 것을 가지고 그것이 뭐 물질이라든지 그것이 어떤 너희들의 건강한 몸이라든지 어떤 걸 가서 시간을 낸다든지 뭐 그래서 누군가를 좀 사랑하고 돌봐주는 삶을 한번 지금부터라도 한번 살아봐라. 그러면 외로움을 느끼기보다는 보람을 느낄 것이고 그 삶 속에서 분명히 어떤 너희가 그동안 깨닫지 못한 어떤 진리들을 깨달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결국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돌봐주는 삶을 한번 살아봐. 그러면 외롭지 않을 거야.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한 친구가 굉장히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친구가 있는데 가만히 듣고 있더니 그런 얘기를 해요. 다른 사람이 그렇게 얘기했으면 그런 소리 하지 말라 그럴 것 같은데 이목이 얘기하니까 그냥 마음에 한번 새겨보고 자기도 한번 누군가를 한 돌볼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받은 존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한 사랑을 받았어요. 왜? 죽음 이후의 세계를 보장받았잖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죽어도 괜찮아요. 왜 괜찮은지 아십니까? 천국에 갈 수 있잖아요. 문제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지. 우리는 뭐가 두렵습니까? 사랑은 죽음을 이기게 하고요, 두려움을 이기게 해주거든요. 사랑하는 사람은 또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여러분 사랑할 수 있어요. 사랑할 수 있어요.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이웃에게 나누며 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할 수 있는 삶으로 인도해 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이 복음을 우리가 믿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하루하루가 사랑하는 하며 사는 삶의 하루하루가 쌓이게 되면 우리는 어느 순간 천국에서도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우리의 사랑하는 가정과 삶의 자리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길, 그 사랑하는 삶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증거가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받은 것이 많습니다. 우리는 받았다, 뭐 편하다 생각하면 물질과 연관할 때가 많지만 사실 우리는 물질이 없어도 건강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우리는 구원받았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는 지금 죽어도 하늘나라에 가기에 아버지 하나님, 이만한 사랑을 받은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사랑을 갈급하고 그 사랑을 못 받으면 때로는 실망하고 낭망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한 여인은 자신이 사랑받았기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확신을 얻고 은혜를 받았기에 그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갚고 싶어서, 그 사랑을 받고 싶어서 자기의 전부인 옥합을 깨뜨려 주님의 장례를 준비합니다. 받은 사랑을 돌려줄 수 있는 이 여인의 믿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닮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받으려고 하는, 더 사랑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 아닌 여인처럼 사랑받았기에 누군가를 또 사랑을 하며 그 사랑을 흘려보낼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사랑하며 살다가 어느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이 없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나를 위해 사는 삶보다는 누군가를 위해 한 번쯤 따뜻한 미소를 전하게 하시고 따뜻한 친절한 말을 하게 하시고 나의 물질을 나누어 사랑하며 살아가는 귀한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새벽에 나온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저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응답하여 주셔서 주님과 더욱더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44.